구독자 이벤트엔 언제나 진심인 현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좀 특별한 이벤트를 진행해 볼 거예요. 꼭 영상 끝까지 보세요. 비밀이 숨어 있답니다. 큰부리새입니다. 출석 보상 펫입니다. 아시죠? 출석을 열심히 하면 얻을 수 있는 출석 보상 펫입니다. 큰부리가 매력적인 펫입니다. 까마귀를 닮은 펫이기도 하죠. 큰부리새 이벤트인데 뭐가 특별하냐고요? 뭔 비밀이 있냐고요? 궁금하시죠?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야 이벤트 참여 기회가 많아집니다. 기부한 친구가 통크게 이벤트를 개최했답니다. 타는 캔디케인 달팽이 당첨자가 개최한 이벤트 궁금하죠? 거래창에 있는 모든 걸 한 명에게 주는 이벤트입니다. 큰부리새 4마리로 네온을 만들어서 타물을 먹여보라는 의미입니다. 특별한 이벤트 맞죠?
예!
기부해준 친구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아이디어가 너무 좋네요. 저도 앞으로 컨닝해야겠어요. 기부받은 큰부리새 4마리와 타는 물약까지 모두 세트로 한 명에게 드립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꼭 네온으로 키워서 타물까지 먹은 인증을 해줘야 합니다. 네온까지 키울 자신 있는 친구만 참여하세요. 하지만 기부받은 거래창을 자세히 보면 2마리는 이미 성장했고 10대 이후 1마리, 신생아 1마리입니다. 이 정도면 개꿀이죠. 이벤트 참여 방법은 로블록스 아이디와 미션 단어를 포함한 댓글을 작성하면 됩니다. 미션 단어는 세트입니다. 그리고 꼭 기부해준 친구에게 감사 인사도 해주실 거죠. 기부해준 친구를 위해서라도 다음 이벤트는 좋은 펫으로 해야겠어요. 썸네일 이미지만 보고 영상 끝까지 안 봤으면 후회했겠죠. 추첨은 일주일 뒤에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